그 녹 때문에 녹 친 다음에 색깔로 퉁퉁퉁퉁퉁.
시작해.
그리고 그때 블링크 찍었는데, 아, 큐 찍었는데 마커스에 가자.
와, 달려.
아이고 내 허리 부서지네.
다 이제 하시면서 배우시면 되니까.
이 상태일 때 집을 수 있어. 어. 그렇게 해서 높은 곳에다가도 놓을 수 있어. 아, 놔줘!
아이, 뭐함?
왜 날 때려?
불은 어떻게 꺼?
그냥 서 있으면 꺼지고 앉으면 꺼져.
앉으면 돼. 근데 이거는 그 괴물에 영향 주는 게 많이 없는 것 같아.
맞아.
빛을 보고 온 애들 있다더라.
아, 그래?
있어요.
아, 있긴 있대.
눈으로 보는 애들도 있어, 막.
그거 취급주의야.
잘 깨진다.
응. 한번 나한테 부딪혀 볼래?
네, 그런 놈 있어요.
다 부사, 다 부사.
그 카트에다가 실어놓으면 잘 안 깨져.
그렇게 돼.
카트 안에 있으면 안 터져.
근데 부셔졌어.
킹 쩔수.
그 탭키 누르면은 맵이 보이잖아. 거기서 노란색으로 뜬 게 그 물건이야. 돈 되는 물건.
앞에 저거 대가리 괴물.
<laughs>
<laughs>
야, 너 저리 가.
어, 여기에 저기 시계 있어.
또 있어? <laughs> 와.
야야, 상떡이야!
오, 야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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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야야, 그거 앞에다 두면 어떡해?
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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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!
숨어, 숨어, 뛰어.
누구 대가리 터졌냐? 아니구나.
아니야, 아니야.
도망가!
일단 도망가, 일단 도망가.
나 바닥 보고 있으니까 걱정 마.
이거 안 잡혀.
어. 가만히, 가만히, 가만히 있습니다. 가만히.
<laughs>
저쪽 소리 듣고 가는 것 같은데?
야, 앞에 있어, 도망가!
예, 살덩이, 살덩이.
네, 가자, 가자, 가자. 네. 가면 되죠. 네, 끌면 끌고 오시면 돼요. 네, 무거워서. 네, 그럴 수 있어. 됐어, 됐어.
안 떨어지게 잘 놓으면 제일 좋지.
색깔이 지금 하나가 뭐가 보이거든요, 지금?
저거
또 죽은 건가 봐.
맞으면 거의 한 방이더라.
오, 씨발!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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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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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가냐.
어디 갔어? 오, 좋은데? 다 살아있었네?
음.
뭐야, 역시 1단계
오, 깜짝이야. <laughs> 씨발, 씨, 깜짝이야, 씨.
너 피 달았었어? <laughs>
아니?
얼탱. 탈출! 출발!
가자.
피 달았으면은 빵댕이 눌러가지고 피 넣어줄 수도 있어.
안 돼. 솔직히, 첫 판부터 몬스터가 쟤랑 헌츠맨 나오면 존나 어려워.
헌츠맨 개무섭대.
다시, 오, 수류탄, 수류탄, 오!
<laughs> 아이고, 무섭다. 햄스터.
와, 오호. 어때 변경하시? 신고식이야. 빵.
뭔 일이야, 이거. 이 사람들.